가보자. 야, 뜨자고. <laughs> 가야지. <laughs> 제발 아래다, 제발 아래다, 제발 아래다. 아니, 에반데요. 교차로. 우. 우, 이거지. 아니, 에바잖아요. 아야. 어, 그래픽 낮춰, 그래픽 낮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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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춰. 오케이. 오, 씨. 와. 에라이, 안 돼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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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헤헤헤헤, 쫄리지? 어이. 나, 난 진짜 깨버려, 나는. 어? 나 진짜 깨버려? 활이요? 여기. 아, 어, 아이? 아, 어, 어, 하이? 활을 드는데? 왜? 왜 활을 들지? 왜, 왜 활을 들지? 어? 예전에 내가 아닐 텐데? 바주카? 바주카? 맞았다. <laughs> 봐줘? <laughs> 와, 야, 겁나 긴장돼. 위에 있네? 후.
여기. 오호! 하나, 둘, 셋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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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우와하하하하! <laughs> 야. <laughs> 아, 맛있다. <laughs> 바로 스샷. 아, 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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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어? 아, 뭐 같이 끊어? <laughs> 하든가, 하든가. 나, 나 모르겠다, 이제. 바로 화염방사기. 이게 또 사기거든요. 오, 어. 어! 어차피 사 초. 우와하! 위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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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시 접어야겠다, 이거. 아, 대구가 나도 연승이 있지. 맞아, 맞아. 그러면 안 되구나. 그렇지. 야, 근데 이렇게 몰린데 이게 다 사라지는 게 맞니? 맞았지. 그렇지. 여기다가 각폭을 날리고 입구를 막아줘. 여기를 막아. 반대편도 막아. 이게 안 맞아? 야, 너, 너 핵이냐? 야, 이거 연막 안에서 헤드는 선 넘잖아요. 이거 여기다가 각폭 하나 깔고, 여기다가 하나 깔고. 그렇지. 한 대. 그렇지. 와, 씨. 빡세구만, 빡세이. 하나 깔고, 여기다 깔고, 여기다 깔자. 어! 연막을 앞에다가.
여기? <laughs> 핵입니다. 아, 아, 잠만. 아, 벽에 걸렸어. 한 대. 어, 야, 이게 한 번. 자, 침착해. 하나, 둘, 셋. 아! 아, 잡았잖아. 아니, 잡았잖아요. 실수. 야, 아니, 야, 아, 에이, 야, 키보드, 씨. <laughs> 아. <laughs> 어, hi.
야, 반갑고.
어, hi. 아, 이제 좀, 이제 좀 나아졌다. 이제 좀 살 것 같다.
그래, 연승이 없으니까 아주 편해. 촬영하고 있냐?
찍고 있긴 함.
난 안 찍었는데. 아싸!
<laughs>
둘 다 연승 터진 거야, 그냥.
모르겠다, 나는. <laughs> 이거거든.
아이, 진짜. 이제 마음 놓고 본근형 쓸 수 있겠구만. 오호.
바로 미니건.
아니, 진짜.
<laughs>
이놈 봐라. 아주 그냥 신났어, 그냥.
마음이 좀 가볍잖아, 이제.
오케이, 오케이. 어, 깜짝이야, 씨. 에라이, 씨. 에라이, 씨.
일로와.
응, 안 가. 에라이, 하나도 그냥.
아, 야, 이 썩나가네, 진짜.
예, 하하.
일로와!
하하.
<laughs> 죽었잖아, 이거. 아,
응, 알피지 개사기.
난, 난, 난 모르겠다.
나 알피지를, 어, 뭐야?
<laughs> 이거거든.
예? 이.
어, hi.
이렇게, 이렇게.
가볍게 피해주고.
오호. 이렇게.
이렇게. 아,
이렇게, 이렇게.
음, 어차피 한방상. 어, 이렇게.
<laughs> 이게 더 빨라? 오호.
아, 드럽게 안 맞네.
이게 더 빨라?
아니.
왜? <laughs>
<laughs> 미친놈이냐고.
왜? 왜?
<laughs>
이건 뭘 할 수 있는데?
아무것도 안 보이지? 오케이, 나 키보드에 손 뗐어 지금. 키보드에 손 뗐어.
이 마우스에 손 올리고 있겠네. 씨.
<laughs> 키보드에만 손 뗐지요.
아우. 오케이. 스나가 맞냐? 오. 오. 네가 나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?
오호!
오.
나가보라.
오. 오.
오호! 오호!
오호.
아니! 와, 에바입니다.
나이스. 이겁니다.
아니요.
이겁니다. 야!
뭐야, 나 뭐 주먹한테 쥐어 박았는데?
야!
어, 뭐야, 어디야?
야!
아니!
<laughs>
<laughs> 아쉽습니다.
안 됩니다.
아, 드디어 오 대 오를 할 수 있구나. 네, 댓글 달아야겠다. 후드 컷 해야겠다. 후드 컷.
내가 두 번 이김 주고.
<laughs> 응, 봐줌. 응, 봐줌. 응, 봐줌.
응, 나도 겁나 놀았어. 나도 겁나 놀았어.
음, 음, 나도 놀았어. 응, 나도 놀았어.
응, 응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더 놀았어.
어, 내가 아니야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.
내가 더 놀았어. 내가 더 놀았어. 응, 내가 더 놀았어. 내가 더 놀았어.
내가 나는 응 아니야, 응 아니야.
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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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난 뭐, 응 아니야. 나는 못 끌었어. 응, 나, 응, 나 못 끌었어.
아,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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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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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더 잘해.
못 끌, 뭐, 응, 나 못 발렸어.
내가 더 잘하지. 내가 더 잘하죠. 응, 뒤져, 뒤져, 뒤져.
응, 나 못 발렸어. 응, 나 못 발렸어. 응, 죽어. 응, 죽어, 죽어. 아니 씨.
<laughs> 뒤져라.
오케이.
아, 아, 이게 무승부가 나온다고? 어떡해? 분명히 두 명을 끊고 시작했는데?
나이스.
비판 노노래. <laughs> 비판 안 할게, 친구야.
야, 소멸 네가 뭐 할 수 있지 이제?
아무도 모르죠.
저 뭐냐?
오, 진짜네? 이거 뭐냐, 쟤?
쟤들 뭐냐?
뭐야, 얘네 둘이? 날파리가 날아다니는데?
야, 애초에 쟤들 없는 애들이야 여기.
야, 뭐야, 얘네? 우리 팀은 아닌데?
우리 팀이야.
너, 너네 팀이라고?
어. 우리 팀은 일단 표시는 돼 있어.
어, 나도 표시뜸.
내가 이긴다고 오지 말라고. 어?
너 이제
내가 이겼죠? 내가 이겼죠? 내가 개발랐죠?
뭘 개발라? 내가 두 번 이겼는데?
아니야, 다 줬어.
응, 니트 한명 컷.
내가 안 죽었죠? 나만 안 죽으면 되죠? 어, 잘가? 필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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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필이죠?
와, 이 진짜. 아니 우리 팀 보여줄걸? 우리 팀 보여줄걸? 우리 팀 보여줄걸?
아니, 못 보여주는데? 못 보여주는데? 개 못하죠? 팀 차이?
우와, 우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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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어, 야, 화살 다 썼는데요?
이게 그리기?
네, 그래서 어디 갔음? 한 명 잠수죠? 어, 잠수 죽여버렸죠? 어, 잠수 한 명 더 있죠?
와. 그냥 실력으로 하면 돼.
어, 후드, 후드 죽었죠? 후드 죽임.
예.
후드가 아니었음. 오케이, 한 명 컷. 죽이는 만큼 사라지네.
근데
어, 안 맞았어.
맞았어.
힐할 거야?
응 죽어.
우와! 선 넘지 마.
응 죽어.
에휴.
뭐 한 명 나갔어?
음, 우리가 이겼어. 야, 이 형님 공중에 떠있어 지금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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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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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부양이야, 공중부양.
요요요 프레임 뭐야?
여, 아하하. 음, 아니야. 응, 아니야.
응 맞아 응 맞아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어, 막아주고.
응 소멸. 아!
그냥 가볍게. 너 뭐 돼? 뭐 되냐고.
와 진짜 무게 의지하는 거 봐라. 그냥 카타나에 의지하는 거 봐라 그냥. 아 진짜.
응, 카타나 아니어도 백이십. 카타나 아니어도 백이십.
응 아니야. 응 아니야. 백오십이었어.
어, 백오십 아니야.
응 백오십이었어.
아우, 야, 렉 왜 이렇게 심함?
네가 똥콤이라 그럼.
어, 고마워.
어.
답변 고마워.
음.
야, 뭐야, 뭐야. 야, 나 진짜 렉이, 야, 야, 나 진짜 이상해.
컴퓨터 바꾸라고.
야, 나 피가 없어. 어?
컴 좀 바꾸라고 그러니까.
아니, 야, 화공을 틀어줄게. 봐봐.
뭐야?
내 피 보이냐고.
걔 왜 영인데?
피가 없다고.
니 왜 안 죽었냐? 어 핵스네? 소멸.
아니.
핵슴.
갔다!
뭐야 니 피 피 백오십인데?
나 피, 피, 풀피임?
어.
뭐냐? 아, 나 버그 걸림. loadout이 두 개가 보여. 여자는 어싸 두 개 써버려.
와 로드아웃이 두 개. 와 무기가 두 개.
뭐야, 우리 팀 잘하고 있네?
와.
아하, 바로 teabagging 해버려. teabagging 해버려.
와 이거는 진짜 백오십인데 진짜.
잡아버려, 잡아버려. 그냥 심리전의 마스터.
우와.
신마.
우와. 우와.
응, 일 등? 딜 압도적 일 위? 보임? 응? 오 대 오에서 활로 백이십구 장.
응. 어.
백이십구 장 죽여버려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, 너 심심하니까 빨리 끝내줄게.
<laughs> 이거 우리 팀 무시하네 지금?
아유, 무시하는 게 아니라.
잘 쏘는데.
감사합니다.
너 말고. 너 개 못 쏘잖아 그냥.
음. 음? 나한테 발림? 나한테 발림?
<laughs> 아니 내가 두 번 이김?
아, 화살 다 썼어. 야, 왜 이렇게 화살이 사라져, 부, 부족한 것 같냐, 요즘?
너가 막 쐈어 그럼.
어, 고마워. 답변 고마워.
어. 어. 어.
소멸님 레전드 나왔어. 소멸님 오늘따라 핵같은 나왔죠? 소멸님 캐리하신다 나왔죠? 후드 아무 말도 없죠? 이거 이 정도야?
와 와 와 와.
이 정도야, 이 정도.
와 와 와 와.
핵이, 핵 맞거든 사실.
음 아니야.
아, 조용히 해.
응 아니야.
왜 이렇게 재민이지 오늘?
어 왜 이렇게 재민이지 오늘?
야, 피가 풀피인데 저기 위에는 피가 적다 뜨네. 그냥 발라버렸어. 발라버렸어. 바로 소멸. 후드.
이. 오케이.
바보팀 여기.
와.
<laughs>
와. 말하는 꼬라지 보소.
응, 안 맞아.
한 대.
무적이야. 나 피 백오십이야.
아 모바일 진짜.
나이스 모바일, 나이스 모바일. 잡아주고 한 명. 뒤를 보셔야죠. 왜 이렇게 헤드 잘 맞지 오늘? 오, 야, 왜 이렇게 잘 쏘지 나 오늘?
아 진짜 모바일 모바일 진짜 없어져라.
어, 활이네. 활대전. 오케이. 지원, 지원! 나이스.
예? 와 진짜.
가볍게 이겨버려. 활대전. Carry. I'm carry.
진짜 뭐 할까? 뭐 할까?
I'm God. I'm God.
서 서 서열? 서멸? <laughs>